오늘 말씀을 보는 관점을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한 국가로 형성되어가는 과정으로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전에 여러분 학교 다니실 때 국가의 3대 구성 요소가 뭐예요? 국민, 그 다음에요 영토, 주권. 아, 맞아요. <laughs> 주권, 영토 다 맞습니다. <laughs> 근데 그냥 제가 순서를 좀, 국민이 있어야 되고요. 그렇죠. 국민만 있으면 국가가 안 되고 영토가 있어야 되고 또 주권이 있어야 자신들의 주권이 이렇게 식민지가 되거나 그런 국가가 될 수가 없죠. 여호수아서 1장 2절에 보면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백성 얘기가 나오고요. 일어나 이 요단강을 건너 내가 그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땅 얘기가 나오죠. 4절에 보면 여기 여기 여기까지 너희의 뭐가요? 영토가 되리라. 하나님의 언약의 세 가지 약속이 뭐예요? 후손, 백성에 관한 거예요. 두 번째는요, 땅에 관한 거입니다. 그리고 주권에 관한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하나님의 통치하시는 나라, 이스라엘이라는 국가, 나라를 형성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먼저 애굽에 이주하게 하셨어요. 하늘의 별과 같이 해변의 모래처럼 너희 후손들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요, 거룩한 나라, 제사장 민족으로요, 나라가 되기 위한, 그래서 이 나라가 형성되기 위하여 큰 첫걸음이 바로 출애굽입니다. 그래서 이주시키셔가지고 거기에서 큰 민족을, 한 나라의 백성을 이루게 하시고, 이제 두 번째 무엇을 위해서요? 땅을 위해서요. 땅을 위해서. 이 말씀 쭉 다 드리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가기 때문에요. 땅을 위해서. 그래서 땅 얘기를 하시죠. 약속의 땅입니다. 400여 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땅이에요. 그 땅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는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통치하시는 그러한 나라를 형성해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의 이 진행 과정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그 나라의 모습, 성격, 누가 주권을 가지고 통치하시는지, 그 나라의 백성들이 누구인지 그것을 함께 이렇게 보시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왕으로 궁극적으로 오시는데요, 주권자로 오시는데요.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장차 예수님께서 오셔서 회개하라 천국이 내가 왕으로 다스릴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가까이 왔다고 이렇게 선포하셨던 그 나라입니다. 다니엘서에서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의 그 꿈에서 본 환상을 해석해 주면서 세상에 열방의 나라들이 있지만은 이 모든 나라들 쳐서 깨트릴 사람의 손으로 떠진 그런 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한 나라가 있을 것이라고, 그 나라는 영원한 나라일 것이라고, 바로 그 나라가 바로 로마 제국 시대에 로마 제국을 깨트리며 이 세상에 오는 하나님의 나라, 바로 이스라엘. 여기에 이제 우리가 여호수아서에서 이제 사사기라는 혼란의 길을 거쳐서 이제 왕정국가로 이행하는, 그래서 사울이 첫 왕이 되고 다윗이 왕이 되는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그래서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 나라는 장차 예수님이 오셔서 세우실 하나님의 나라의 그림자 카피예요. 우리가 함께 이 과정을 이렇게 보면서, 지금 이제 여호수아서를 읽고 계시죠. 그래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고 분배하게 되는데, 이 땅은 장차 우리에게 주어질, 우리가 살게 될 새하늘 아래 그 새 땅, 요한계시록 21장에 그 땅의 카피 그림자예요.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이제 어떻게 우리가 이 땅을 차지하게 되는지를 여호수아서를 보면서 함께 보면서, 왜냐하면 그것이 오래전에 있었던 그런 3천 몇백 년 전에 있었던 이스라엘 국가의 땅 정복의 역사이지만은 우리와 상관없는 역사가 아니라 바로 이렇게 우리가 우리의 영원한 약속의 땅, 그것을 차지하게 될 것을 미리 카피로, 복사본으로 보여주는 역사였음을 함께 보면서 함께 여호수아서를 읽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는요, 이미 그 땅을 정복하고 있는 대적이 있었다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우리를 가로막는 대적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5절에 보면요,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그래서 이렇게 대적 얘기가 나오는데요. 여호수아서를 여러분들 읽으면서 그래서 많은 대적들이 가장 먼저 부딪혀야 했었던 대적은 여리고성이 아이성이고요. 그리고 남방의 여러 왕국들, 북방의 여러 왕국들, 많은 그런 왕국들, 철병거들을 가지고 무력을 가지고 함께 싸웠던 그런 대적이 있었음을, 이제 대적에 관한 얘기입니다. 계속 대적에 관한 얘기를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6절에 보면 강하고 담대하라고요. 7절에 보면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했을 9절에서도요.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대적에 대하여 두려워하지 말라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이제 이렇게 나라를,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이렇게 모형인, 예표의 이렇게 모형인 이 이스라엘 나라를 이제 이제 세우기 위해서 땅을 차지하러 갈 때 그들의 대적은 우리가 여호수아를 통해서 볼 수 있겠는데요. 우리의 대적은 누굴까요? 우리의 대적은 누굴까요? 그들이 이렇게 마주쳤던 그런 그 대적의 그것이 그림자라고 한다면 우리 대적은 누구일까요? 적을 알아야 우리가 싸우지, 적도 모르면서 싸울 수는 없잖아요. <laughs> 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대적에 관한 얘기입니다. 요즘 뭐 여러분들 다 뭐 이렇게 많은 뉴스들 바뀌지만은 제가 무슨 얘기 하려고 하는지 아시겠죠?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불안과 공포에 빠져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목회 편지도 급히 썼던 것처럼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 민경진 장로님께서 주일 예배에 대표 기도를 하시면서 과장된 공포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좀 과장된 공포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그거 대수롭게 여기지 말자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세심하게 조심할 거는 조심해야죠. 그렇지만은 두려워할 대상은 아니란 얘기예요. 두려워할 대상은 아닙니다.
팬데믹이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팬데믹이, 글쎄요, 이게 이제, 세상에 기준이 있겠지만은, 지금, 그러니까 전 세계에 73억이 사나요. 근데 지금 전 세계 통틀어서 한 지금 80개국 정도가 지금 감염이 됐는데요. 지금 총 합쳐서 물론 대부분 중국이지만은 9만 5천 명 정도가 감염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설교, 이제 예배 오기 직전에 검색한 바에 의하면 9만 5천 명이 감염됐고 전 세계로요. 그리고 전 세계에 지금 3,285명이 죽었습니다. 미국에 지금 159명이 감염됐고 11명이 죽었어요. 물론 더 확산되어 갔겠지만요. 중국이 워낙 많이 죽기 때문에요. 하지만은 실제로 한국 같은 경우도요. 지금 5천 몇백 명이 됐는데 실제로 확진자의 1%가 죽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 한 5천 몇백 명, 50 몇 명이 죽으면 1%인데 지금 50 몇 명 안 죽었습니다. 그래서 미국도 의료 시설이 시스템이 워낙 잘 돼 있기 때문에 아마 비슷한 비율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대략 제가 뭐 이렇게 편지 쓴 것처럼 1,000명이 감염되면 그래서 폐렴으로 전이가 폐렴으로 이제 이렇게 옮겨가가지고 확진되는 환자가 약 100명 정도 되고요. 그 가운데 약 1명 정도 죽는다고 하면 대충 맞을 겁니다. 1,000명이 감염되면. 그러니까 그래서 미국에 여러분들 미국에 올 겨울에요. 올 겨울에 2019년부터 시작돼서 지금까지 올 겨울에 플루로 독감으로 죽은 사람이 몇 명인지 아세요? 올 겨울에 독감으로 제가 들어오기 직전에 제가 검색을 하고 왔는데요. 18,000명 죽었습니다. 3,200만 명이 감염돼서 31만 명이 병원에 입원했고 18,000명이 죽었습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플루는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요. 근데 18,000명 죽었어요. 근데 워낙 많이 감염되니까 미국에 3억 3천 정도 되나요? 10명 중에 1명이 독감에 걸려서 올겨울에 했어요. 그래서 3,200만 명이 독감에 걸렸어요. 그래서 치사율이 0.05%입니다. 0.05%가 그러니까 엄청 많이 걸려도 그래서 노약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그러니까 0.05%니까 지극히 낮은 비율이죠.
그래서 별로 무서운 게 아닙니다. 하지만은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이 우한 폐렴은 치사율이 0.05% 훨씬 높아요. 한 20배 높은 겁니다. 그래도 확진자 한 1% 정도예요. 또 대부분 노약자분들이 주로 만성 질환이 있었던 분들이 주로 돌아가신 병이죠. 그러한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공포에 떨고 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조심은 해야 되지만은 과장된 공포 맞습니다. 정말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것은 치사율 100%의 바이러스가 있는데 여러분 아시나요? 팬데믹입니다. 지구상에 73억이 전부 감염되어 있는, 로마서 3장 10절 말씀처럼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모두 죄에 감염되어서 아담 이후에 모든 인류가 전부 치사율 100%입니다. 1%가 아니라 10%가 아니라 10명 중에 1명 죽는 게 아니라 치사율 100% 전 세계 팬데믹이에요. 정말 아이러니 아니에요. 야, 정말 두려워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세상은 알지 못해요. 정말 무수한 그런 영혼들이 죄라는 그런 바이러스를 두려워할 줄 모르고요. 이것이 가져오는 하나님의 의의 심판, 진노의 심판을 받고 지옥에 떨어져가는 무수한 사람들, 자신들의 그 참혹하고 처참한 운명을 그들은 전혀 두려워하지 않은 채, 걸려도 건강한 사람은요, 청장년 대부분의 사람들, 그래서 그냥 감기나 조금 심한 독감 치르듯이 낫고 말, 코로나 바이러스는 그렇게 무서워서 벌벌 떨며 공포 바이러스도 전 세계를 강타한 것 같은데, 야, 마스크 사재기에 참, 야, 중국, 뭐 한국, 뭐 이란, 뭐 이탈리아, 뭐 난리네 난리예요. 미국조차도 마스크가 다 동이 나가지고 왜 이렇게 사재기에 난리인지 생필품을 사면서요. 불안과 공포에 떨면서 사람들이 의외로 공포에 사로잡혀 있는데 정말 아이러니예요. 그래서 조심은 해야 되지만은 그래도 뭐 이렇게 두려움의 대상은 전혀 아닌데, 뭐 건강한 사람들은요, 전 세계가 이렇게 공포에 휩쓸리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그치 아이러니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정말 두려운 것이 무엇인지, 우리 대적이 누굴까요?
베드로전서 5장에 보면 8절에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누가요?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9절에 보면 너는 믿음을 굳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그는 이 죄의 바이러스를 가지고 싸우는 그런 우리의 arch enemy입니다. 그가 우리의 대적이에요. 그의 무기가 인간 욕망 끊임없이 자극하는 소유욕입니다. 성욕, 정욕, 탐욕, 모든 권력에 대한 욕망들, 욕망이 잉태하여 죄를 낳게 하고 죄가 장성한 사망을 이르게 하는 그것의 치사율이 100%라니까요. 이것에 대하여 심지어 교회조차 죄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죄가 그 치사율이 100%인데 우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두루 다니며 찾아 헤매는데 교회들이 전혀 개의치를 않아요. 너무나 수많은 양떼들이 그렇게 죄에 감염돼서 무너지고 지옥을 향해 가고 있는데 우리가 싸워야 할 대적이 무엇인지, 이스라엘의 나라가 그림자 카피였다면 그들이 싸웠던 그런 전쟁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 궁극적으로 이제 리얼리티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물론 이스라엘 나라도 역사상에 실존했던 리얼리티지만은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자손으로 오셔서 이것이 그 나라를 보여주는 그런 카피의 모습이었죠. 싸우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에 대해서 그것이 잔인하게 보이시나요? 이번 주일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오늘 설교 측면에서만 말씀드리면 죄는 그렇게 완전하게 도말해야 돼요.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죄에 대한 우상숭배에 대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대적한 그런 세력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코로나 바이러스를 인정사정 보면서 진멸해야 되나요? 죄에 대한 박멸이에요. 주의 백성들이 죄에 감염되지 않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싸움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으로서 우리에게 우리 어떻게 싸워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하나님의 교훈으로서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겁니다. 세 번째, 우리의 대적은 말씀드렸습니다. 대적 마귀예요. 그는 죄를 가지고 싸웁니다. 치사율이 100%예요. 전 세계를 감염시켰습니다. 우리의 대적이 우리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강한 적이란 얘기입니다. 세 번째, 그래서요, 우리가 싸워야 되는데요. 적을 알면요. 적을 모르면, 우리가 싸울 거야, 하나님 하고 좀 나가 싸우겠지만은, 적은요, 아낙 자손들, 3m의 거인들이 있어요. 그들은 철병거가 있어요. 그들은 견고한 성이 있어요. 강력하게 대항하는 그들을 광야에서 헤매다가 우르르 몰려가는 이스라엘 백성들 겨우 진영 편성한 정도인데 그리 무슨 싸움을 이길 수 있겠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적과 싸우기에 우리는 중과부적이에요. 우리는 결코 상대되지 않습니다. 적을 알아야 돼요. 함부로 설칠 수가 없는 이유입니다. 큰 소리 칠 수 없는 이유예요. 여러분이 적을 아시나요? 적을 직시하고 계신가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정확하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 시대의 백성들은 그들의 적을 파악하고 있었어요. 우리도 우리의 적을 파악하고 있어야 돼요. 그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것이 뭘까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계신데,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내가 너희와 너와 함께 할 것이라고. 그래서요, 너의 평생에 능히 너를 대적할 자 없을 것이래. 5절입니다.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지금 이제 정복 전쟁 시작입니다. 시작이에요. 이제 모세가 죽은 다음에 이제 시작입니다. 그때 하나님 말씀하신 겁니다. 너에게 필요한 것은 철병거가 아니야. 야, 뭐 최신 무기가 아니야. 너희의 군사력이 아니고 너희의 지략이 아니야. 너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너와 함께하는 나라고, 그래서 내 평생에 너의 대적이 다 무너질 것이라고, 너를 대적해서 이길 자가 없을 것이라고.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싸움을 싸울 때, 야, 우리 교회가 영적 싸움을 싸우고 있나요? 아니면 안일하게 세상과 담치고 우리가 오손도손 우리끼리 그렇게 지내고 있나요? 이 땅에 교회가 있어야 할 이유가 없죠. 그러면 야, 우리는 선한 싸움을 싸워야 돼요. 우린 그리스도의 강한 군사들, 충성된 군사들이 되어야 됩니다. 우린 싸워야 할 대적이 있고요. 이 대적이 손아귀에 죄의 바이러스에 감염되어서 죽음과 지옥을 향해 가고 있는 무수한 영혼들이 있습니다. 우린 싸워야 돼요. 우린 싸우는 군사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 시대의 크리스천들이, 이 시대의 교회들이 너무나 안일에 푹 빠져있는 그런 모습 너무나 많이 보죠. 하지만 그것은 교회 이 땅에 존재할 이유를 망각한 사탄의 속임수에 빠져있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싸울 싸움이 없다면 우리가 왜 이 땅에 있어야 돼요? 주님께로 같이 다 불러가시지. 이 땅에 있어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싸울 싸움이 있기 때문임을 우리가 함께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바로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 예수님의 약속도 마찬가지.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는. 야, 우리의 어떤 숫자 문제가 아닙니다. 야, 우리가 머리를 짜내가지고 뭐 전략을 짜서 그것으로 우리가 우리의 대적을 이길 것 같으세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이것은 분명하게 됩니다. 그런데 한가지 조건이 있어요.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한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이 무엇일 것 같으세요? 8절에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 그 안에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내가 너와 함께 있으므로 뭐든 대적과 싸워 이겨서 평탄하게 되고 형통하게 될 것이라고요. 9절 끝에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그리하면, 그리하면.
7절에도요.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어디를 가든지 형통하리니. 하나의 조건입니다. 여러분이 올해 성경 통독회인데요. 성경을 주야로 주야로 여러분들이 읽고 여러분이 입술로 읊조리세요. 묵상의 의미입니다. 주야로 여러분의 입에 있게 하세요. 율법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여러분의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세요. 야, 입에서 계속 성경 읽을 때 가능하면 소리내서 읽으시고요. 계속 읊조리세요. 이 말씀을 계속 반복해서 내 입으로 소리내어서 내 입에 담고 내 가슴에 새기고 암송하고 읽고. 언제요? 주야로요. <laughs> 주야로. 이번에 여호수아서 1장 읽을 땐 이 주야라는 이 단어가 뭐 전에도 많이 읽었지만은 제 마음에 특별히 와 닿았습니다. 아, 내가 밤에도 읽어야 되는구나. <laughs> 그래서 제가 참, 이제 월요일 날은 제가 요즘 이제 새벽 예배를 안 나오는데요. 참 이제 깬 다음에도 습관돼서 일찍 깨지는데 깬 다음에도 이제 좀 이렇게 침대에 좀 뒹굴뒹굴합니다. 그때 제가 그러니까 이 성경을 이렇게 로마서 8장 암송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성경 읽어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들으면서 뒹굴뒹굴하다 좀 늦게 일어나는데, 주야로, 밤에도요, 낮에도요, 주야로, 주야로 우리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그 다음에요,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 길을 평탄케 하시고 우리 형통케 하세요. 이 조건입니다. 오늘 말씀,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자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서 우리의 대적 마귀와 싸워서 죄로 인해 죽어가는 많은 사람들 살려야 하는 그리스도 군사들이에요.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대적이 무서운 교란의 마귀, 속임수에 능하고요, 강한 자이지만 강하고 담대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지만은 하나님께서 언제 우리와 함께 계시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내 마음에 둘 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고 요한복음 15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 말씀, 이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있도록 끊임없이 말씀 주야로 묵상하고, 이 말씀 내 입에 항상 떠나지 않도록 늘 두고 이 말씀을 지켜 행하는 그러한 우리가 되면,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이고, 여러분은 마귀와의 모든, 죄와의 모든 싸움에서 승리하는 삶의 기쁨을 맛보는, 비로소 여러분의 인생이 예수님 안에서 승리의 기쁨이고 많은 그런 영혼들을 구원하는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주님께 인정을 받게 될 것입니다.